오늘 우리에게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도다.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갑자기 재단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리라. 세상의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면 누구냐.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 여기지 않으실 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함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시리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님이라. 아멘. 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는 복의 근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죠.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다 잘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고난이 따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우리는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에 대한 해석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해해야 되지 우리의 머리로서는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을 때에 고난을 해석하는 방법, 우리에게 분명히 다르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은 고난이지만, 고난은 고난 그 자체지만 이 고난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씨앗으로 보게 되는 시야가 우리가 가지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욱 이 믿음의 씨앗을 퍼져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앞선 팔 장 말씀에서 빌닷이라는 인물을 만나봤습니다. 이 빌닷은 하나님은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않으시며 진리를 왜곡하지 않으신다라고 이 빌닷은 고백을 했지요. 이 빌닷의 논증에 대해서 욥은 오늘 구 장에서 반론을 제기합니다. 이 위대하고 주권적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수용하면서도 그러한 섭리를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오늘 본문에서는 이 욥의 인간적인 한계성을 드러내는데요. 그래서 오늘 욥기 구 장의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의 불의함, 그리고 하나님의 위엄을 비교하는 전반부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고요. 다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비참한 처지에 대해서 항변하는 중반부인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망에 빠져서 스스로의 노력에 헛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자비를 요청하는 후반부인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욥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초라함과 하나님의 위엄을 비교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현재 비참한 상황을 말하면서 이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 말씀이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욥은 이 하나님이 지나가시고 움직이시는 것을 깨닫지 못함을 고백하면서도 인간은 권능과 죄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그런 한계를 가진 존재다라고 고백하죠. 그래서 그 다음 절인 십이 절 십삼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아멘. 여러분, 욥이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은 절대적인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히 하나님께 왜 빼앗느냐라고 항의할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라합을 돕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준 그 기생 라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교만을 뜻하는 라하브라는 뜻을 뜻합니다. 교만이라는 히브리어지요. 즉 악한 세력, 혼돈의 세력, 세상의 질서를 위협하는 세력을 뜻하는 것이 십삼 절에 라합을 뜻하는 말이죠. 그래서 라합과 함께 그 질서를 위협하는 그 자들, 이들도 하나님에 의해서 제압당하고 굴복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결정을 막는 존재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이제 욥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이 욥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뜻은 이렇습니다. 혼돈의 세력들도 감히 하나님께 머리를 들지 못하는데 연약한 인간 중에 하나인 내가, 욥이 어찌 감히 하나님께 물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하지만 욥은 지금 너무나도 무력, 무기력함을 자기가 알고 있죠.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무기력함을 고백하면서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진지하게 묻고 싶어합니다. 이 욥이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결국 인간은 하나님께만 간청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인간이 아무리 의롭더라도, 아무리 뭐 착하고 선하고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기독교의 유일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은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은혜를 아는 사람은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분명히 우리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아무리 의롭더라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긍휼을 구하면서 분명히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도해야 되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더욱더 무릎 꿇고 주님 내가 낮아집니다 라고 고백하는 은혜가 분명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욥은 자신이 까닭 없이 하나님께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또 토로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과 십팔 절 말씀, 오늘 본문이었죠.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이 욥은 경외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숨쉬는 것조차 괴로워하고 있고요. 하나님을 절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욥의 모습 어떻습니까? 지금 삶의 의미를 점점 잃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고난의 근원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절망감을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이 십구 절 말씀에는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욥이 지금 토로하는 상대는 누굽니까? 욥이 감당할 수 있는 분이 아닌 하나님이죠. 그 누가 감히 하나님을 소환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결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은 깨달은 욥은 또다시 절망을 합니다. 이십 절에요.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할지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나님을 재판장에 소환하더라도 욥이 욥의 죄인으로 취급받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욥을 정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의롭게 신앙생활하고 삶을 살아가다가 내가 정말 믿음 생활 열심히 하다가 고난을 당하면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억울하고 너무나도 괴롭죠. 어제 우리 최윤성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의로움에, 아, 억울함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또 배우게 되었었는데요. 이 억울한 마음은 참 너무나도 너무나도 괴롭고 또 슬픕니다. 차라리 내가 신나게 죄를 지으다가 내가 여러 가지 세상의 쾌락들을 맛보다가 어, 고난을 당하게 된다면은 그나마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돌이키는 건수구나, 어, 신호구나 라고 알 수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행하고 정말로 하나님께 무릎 꿇고 행하고 있다가 고난을 당하면 난 배로 너무나도 괴로운 것 같습니다. 또는 어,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응답해주지 않는구나, 나는 어쩔 수 없는 비천한 죄인이야 라고 하면서 끝없는 절망에 빠질 때도 있어요. 욥도 똑같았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이 욥은 자신이 의롭다라고 생각했으나 하나님이 죄인이라고 하면은 죄인이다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이 큰 혼란에 빠져서 나의 생명도 쓸모없다, 하찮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욥은 자신의 온전함을 주장하면서 자신이 온전한 자인데, 자신이 의로운 자인데 이 변하지 않은 이 상황과 현실 속에서 욥은 차라리 죽으면 좋겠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다 멸망시킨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아멘. 예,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의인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죄한 자나 악한 자나 다 똑같이 멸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악인에게 닥쳐야 할 재앙이 의인에도, 의인에게도 임하고, 임하게 되고요. 그래서 욥은 이렇게 불의한 세상을 자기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에 별로 관심이 없는 듯 무죄한 자의 고난도 비웃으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아, 하나님은 도대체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재판관의 눈을 가리고 세상의 질서를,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마는 것이다. 하나님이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세상은 악인의 손에 넘어갔다. 세상을 이렇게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다. 결국 하나님이 책임을 지셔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것이 이 욥의 호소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신데 어찌 나에게 이렇게 고난을 허락할 수 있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무력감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욥의 호소, 욥의 고난이 좀 공감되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것이 나의 고백이 될 수도 있겠다, 고난을 맞이하는 나의 고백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고난을 맞으면서 우리도 오늘 본문에 있는 욥처럼 해석이 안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의로운데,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왜 이렇게 고난을 주시나요? 아, 내가 이렇게 머릿속으로 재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나는 분명 주님을 의지하고 있는데 고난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고난을 머리로 이해해서는 그리고 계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을 볼까요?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내가 알기를 원하지만 내가 알 수가 없는 것, 그러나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오직 그가 아시나니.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고난 하나님이 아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래서 무엇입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믿는 신앙, 이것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찾아올 때 머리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무엇인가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또 태어나게 해주시고 여러 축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무엇인가인데 하나님께 계산하고 이것을 주셨으니까 이것을 주지 마세요, 이것을 안 주셨으니까 이것을 주세요 하고 우리가 무엇인가인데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재겠습니까? 고난이 찾아올 때는 고난 가운데 일하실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됩니다. 고난이 문제가 아닙니다. 고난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고난이 해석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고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승리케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또 고난에 마주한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아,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 것인가 이해하지 못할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해가 안 될 때 있습니다. 그러나 이해가 안 될 때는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럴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께 순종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기 바랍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선하신 역사, 분명히 성경 속에 있지 않습니까? 이 역사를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성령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위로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모이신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한 주 살아갈 때에 또 연말을 맞이하고 있을 때에 여러 고난을 맞이하는 계시, 여러 고난을 또 맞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우리가 분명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이 고난을 우리에게서 멀리해 주시, 멀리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이겨낼 때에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복된 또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가오는 고난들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믿음조차 갖기 힘듭니다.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아버지, 고난을 통해서 나를 빚어가고 계시는 하나님, 나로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주여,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